송구영신 예배는 우리 새해를 맞이하면서 어, 보낼 송, 옛 구, 옛날 것을 떠나보내고 새로운 것을 받는다. 받을 송, 새신 해가지고 송구영신 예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어, 주님과 함께 마무리하고 또 이 주님과 함께 시작하는 이 시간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참된 복을, 복이 어디서 오는지 우리가 그것을 조금 살펴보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이천이십오 년 새해 맞이하는 그 새해를 조금 더 주님 안에서 복을 받으면서 어떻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지 우리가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들어주세요. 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 이천이십사 년 어떤 한 해를 보내셨나요? 아, 만족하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우리 다 좋은 일만 가득하셨나요? 이렇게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족하는 한 해를 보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아마 그렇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우리의 삶이 항상 뭔가 이렇게 만족하면서 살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내가 생각한 대로 잘 안 되고, 내가 계획한 대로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또 변수가 생기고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로 곤혹스러운 그런 때를 보내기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지금 이 연말에 우리 나라에 여러 가지 있는 발생되는 일들을 보면 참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무거워지는 이런 사건들이 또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좀 이렇게 고민을 해봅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 왜 우리의 삶은 우리가 뜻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고 뭔가 이렇게 뭐 계속 뭐 꼬이기도 하고 뭔가 어렵기도 하고 왜 우리의 삶은 이럴까? 특히 이번에 대한민국에 이런 큰 아픔이 발생되는 그 배경은 어디에 있을까? 우리나라가 정말 굉장히 잘 사는 나라가 됐지 않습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잖아요. 우리, 우리 아버님이나 이렇게 우리 자라왔던 시대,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우리나라가 그렇게 잘 사는 나라는 아니었습니다. 외국에 나가면 한국이라 그러면 어, 그런 나라 잘 모른다고. 그래서 삼성 아냐고, 우리 삼성이 우리나라 거라 그러면 사람들이 어, 삼성 그 재팬 거라고, 그 코리아 거 아니라고 막 이렇게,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그렇게 우길 정도로 한국에 대한 인지도가 전혀 없었어요. 한국이 정말 어려운 나라고 살기 힘든 나라였는데 정말 열심히 살았잖아요. 정말 열심히 살고 쉬지 않고 일하고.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는 세계적으로 굉장한 강국이 됐습니다. 돈이 많은 나라, 잘 사는 나라, 세계 사람들이 막 선호하고 좋아하는 나라, 한번 가보고 싶은 나라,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됐어요. 그러면 너무나도 기쁘고 사실 너무나도 행복하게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오이시디에서 우리나라가 자살률 일 위, 우울증 일 위. 왜? 우리나라는 이렇게 잘 살게 되는데 우리는 거꾸로 행복해지지 않고 우리의 삶이 이렇게 뭔가 허무해지고 닭 쫓던 개 마냥 내 마음속에 뭔가 채워지지 않는 갈망과 내 마음속에 뭔가 이 비어있는 공허함, 왜 우리의 삶 속에 자꾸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 것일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오늘 오늘 저희가 묵상한 말씀을 살펴보면 말씀에서 내 영혼의 잘됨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영혼은 다 들어보셨죠? 영혼. 나에게 영혼이 있다. 영혼은 우리가 뭐 영화에서도 많이 나오고 영혼에 대해서는 모두가 한 번씩 다 들어보고 뭐 잘 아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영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요. 그 영혼이 있다는 건 알겠는데 그 영혼이 나의 삶에 무슨 영향이 있는데 보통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그 너의 영혼이 잘 되기를 바란다 라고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이 저희, 저희 뒤에 있는 꼬맹이가 저희 딸이에요. 우리 시온이라고, 어, 박시온이라고 제 딸인데, 시온이에게 좋은 거를 주고 싶습니다. 엄마 아빠는 참 좋은 것들을 주고 싶어요. 근데 우리 시온이가 좋아하는 거는 티비 보는 거, 핸드폰으로 이렇게 게임하는 거, 시온이는 그것이 만족스럽고 그것이 지금 좋을지 모르지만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먼 미래를 봤을 때 더 중요한 거, 더 좋은 거를 챙겨주기 위해서 핸드폰도 좀 적게 하라 그러고 공부도 조금 더 하라 그러고 그렇게 잔소리를 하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 우리를 정말 잘 아시는 하나님이 영혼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된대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가장 잘 되는 길이 무엇인지 아시고 가장 잘 되는 길로 가기를 원하세요. 그것이 바로 영혼이 잘 되는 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아무 이유 없이 주는 이 부모님의 사랑과 같아요. 엄마 아빠의 사랑처럼 우리 아이에게 아무런 이유 없이 아무것도 바라는 것도 없이 그냥 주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사랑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 부모들의 사랑은 완벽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거든요. 언젠간 우리는 육체적으로 이별을 해야 됩니다. 아이들을 독립시켜야 돼요. 그리고 아이들과 영원히 함께 있지 못해요. 그리고 현실의 문제 안에서 우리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안에서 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사랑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그런 한계가 없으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히 사랑하시고 영원히 돌보시는 분이에요. 그 영원을 아시고 영원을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잘되게 하시려고 보내주셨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무 이유 없이 우리가 무엇을 잘하든 잘못했든 우리가 죄를 졌든 우리가 나쁜 짓을 했든 착한 짓을 했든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혼을 살리시고 그 영혼의 양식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참사랑입니다. 근데 그렇다면 영혼이 잘 되는 건 도대체, 그래서 영혼이 잘 되는 게 뭐예요? 그죠? 영혼은, 영혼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거, 좋은 학교에 가려고 하는 거, 우리가 뭐 좋은 직장에 가려고 하는 거, 결국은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행복한 삶 아닙니까? 행복해지려고, 내가 조금 더 행복하게 살려고 우리는 그렇게 아둥바둥 열심히 살아갑니다. 근데 아무리 돈을 벌어도, 돈을 벌면 모든 게 다 내가 끝날 것 같았는데 막상 돈을 벌고 나니까 밀려오는 허무함, 그리고 불안감, 내가 언제 이게 또 없어질 줄 몰라, 이런 불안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 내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으면 내 마음에 이게 이 텅 빈 마음이 채워질 것 같은데, 사람들하고 만나서 관계를 하고 관계를 하면 자꾸 꼬여가고 사람들에게 관계가 나빠지고, 이러면서 우리의 삶 속에 또 찾아오는 나의 이 외로움, 채워지지 않는 나의 빈자리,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세상에서 그렇게 열심히 살려고 그러고 잘 살려고 그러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왜 우리의 삶은 이런 것들이 해결되지 않고 끝까지 자꾸 반복되는 문제 속에서 괴로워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이 바로 영혼의 문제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채워지지 않는 그 공허함, 내 삶 속에 채워지지 않는 그 외로움, 우리가 끝없이 이 세상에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그것을 가지면 내 삶이 조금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지 않은 것들을 향해서 계속 끊임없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갈망을 해요. 근데 막상 그것을 내가 쟁취하고 내가 쥐고 나면 내가 생각했던 것 같지 않아요. 잘 안 돼요. 내 마음이 그렇게 편안하고 내가 그렇게 행복함을 느낄 수가 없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의 영혼이 굶주려 있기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급으로부터 멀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채우는 것은 오직 예수님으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옛말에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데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인생도 잘 풀리고, 때로는 어떻게 마음 먹느냐에 따라서 잘 나가던 인생도 한 번에 꼬꾸라집니다. 근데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영혼을 다스림으로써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거만큼 우리 인생의 그 기초를 단단하게 다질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생각보다 쉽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돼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그저 아무런 대가 없이 아무런 이유 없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의 그 공허함과 빈 공간을 채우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공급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은 내 몸은 떡이요 내 피는 포도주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생명의 양식, 우리가 그 살을 뜯어먹고 그 피를 마시며 예수님이 주시는 그 생명을 공급받음으로써 우리의 영혼이 소생하기 시작해요. 우리 살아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영혼을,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채움으로써 우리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이 공동체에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해나가면서 함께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이 공동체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축복의 통로입니다. 바로 이곳을 통해서, 그리고 나의 사랑하는, 내 옆에 있는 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부어주시기 원합니다. 그 찬스를, 그 기회를 꼭 붙잡고 우리가 함께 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는 그런 한 해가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는 모두 영혼이 잘 되는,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 된다는 얘기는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없고요, 염려가 없고요, 걱정이 없고요, 기쁨, 기쁨이 넘쳐나는 그것이 우리, 우리에게, 우리의 영혼이 잘 되고 있는 증표이자 표시예요. 우리의 삶이 그렇게 나아갈 때 그 뒤에 따라오는 놀라운 것들은 그냥 따라오는 겁니다. 물질적인 것도 그렇고요, 우리의 삶의 환경도 그렇고요, 내 관계도 그렇고요. 이런 것들은 그냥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하는 그 삶 속에서 그저 따라오는 것들. 근데 우리가 그것에 자꾸 초점을 두고 그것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자꾸 뭘 놓치게 돼요. 더 중요한 걸 놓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더 중요한 거, 우리의 영혼이 잘 되는 것을 바라보고 그 영혼을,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한 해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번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기 원합니다. 당신의 영혼이 잘 되기 원합니다. 예, 당신의 영혼이 잘 되기 원합니다. <laughs> 예, 우리, 우리 모든, 우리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영혼이 잘 되는 한 해가, 그래서 하나님이 복을 부어주시는 한 해가 되, 되어, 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에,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형통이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곳에 너무나도 귀한 영혼들을 주님 불러 모아주시고 주님 안에서 새해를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지친 육신으로 지친 마음으로 이곳에 왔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감사하고 너무나도 은혜도 많았지만 또 우리 삶 속에 고되고 힘든 그 시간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 주님께 위로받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온전히 주님의 만지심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새로워져서 우리의 영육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육신에 새 힘이 붙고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넘쳐나서 아버지, 이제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 우리가 힘차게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작하는 지금 이 시간, 아버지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를 우리를 온전히 새롭게 하여 주셔서 힘차게 나아가는 이천이십오 년, 그리하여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영혼이 잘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형통을 누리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이곳에 주의 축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